그때 투자를 받았더라면 아찔합니다. 안녕하세요, 장백티비입니다. 얼마 전에 대표님들하고 모여가지고 이야기 나누는 자리가 있었는데요. 어떤 대표님께서 강원랜드 가봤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지금까지 강원랜드를 한 세 번 정도 가봤거든요. 거기에 저희 삼촌이 그 주방장으로 근무를 하고 계셔가지고 저희 어머니하고 한 두어 번 가봤고 또 친구하고도 한 번 정도 가봤었는데, 어 제가 아직까지 고스톱에 점수 내는 방법도 모르기 때문에 도박에는 큰 관심은 없어요. 그런데 강원랜드 얘기가 나와서 옛날 생각이 떠올라서 이 이야기를 전해드렸던 적이 있었는데 벌써 십 년 전이에요. 정확하게 십일 년 정도 전인데요. 제가 처음 사업자를 내고 사업을 처음 시작하는 그 시기였습니다. 대부분의 사업가분들이 처음 시작하는 단계에서는 항상 자금이 부족해요. 넉넉하게 자본을 가지고 시작하시는 분들은 한 명도 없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닌데 내가 아시는 분들은 엄청 돈 많이 가지고 시작하시던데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그런 분들도 자금이 부족해요. 왜냐면 보통은 내가 가지고 있는 자본금 이상의 사업을 시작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일억을 가지고 있으면 삼억, 사억짜리를 시작하게 되고 십억을 가지고 있으면 이삼십억짜리 사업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그 시기에 항상 자금이 부족해가지고 헉헉댈 때였단 말이죠. 그런데 어떤 지인분 소개로 투자자 한 분을 만나게 됐습니다. 제 사업에 대한 소개를 해주셨더니 그분께서 관심이 많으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가맹 사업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분과 약속이 잡혔습니다. 첫 투자자의 미팅이어가지고 굉장히 많이 설렜었고, 설렜다기보다는 좀 겁이 많이 났었어요. 뭔가 내가 실수를 할까봐, 이분의 투자금을 반드시 받아야 되는데 내가 잘못 이야기를 해서 철회가 될까봐 굉장히 노심초사할 때였어요. 그래서 어, 오후 두 시 그분이 오신다고 해가지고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작은 사무실을 싹싹 닦고 깨끗하게 청소하고 싹싹 닦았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오시기만을, 그분을 영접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어, 약속 시간이 딱 됐는데 그분이 칼같이 저희 사무실 앞으로 오셨어요. 차가 한 대가 쭉 오는데 벤츠 S클래스, 정확하게 기억해요. 오공공 시리즈를 타고 오셨어요. 사실 그때 그런 벤츠 자주 보지도 못했었거든요. S클래스. 그리고 나는 평생에 저런 차는 타보지도 못할 거야 라고 했던 아주 고급 세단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아, 역시 돈이 있는 분은 맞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분이 딱 오셨는데 수행 기사가 오셔가지고 문까지 열어주시는 거예요. 굉장히 뿌듯한 느낌도 있었고, 아, 내가 이번에 미팅만 잘하면 자금을 확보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분이 저희 사무실에 들어오셨더니 사무실을 이렇게 쭉 둘러봐요. 둘러보시더니 사무실 좀 키워야 되겠네. 그때가 겨울이었거든요. 왜 이렇게 추워요? 여기 좀 이렇게 난방을 좀 더 갖춰야 되겠는데요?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 이분이 벌써부터 투자를 계획하고 계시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사업에 대해서 굉장히 열심히 브리핑을 했는데, 근데 이분이 제 말에 그렇게 귀를 기울이는 것 같지가 않은 거예요. 제가 이야기를 하는 거에 대한 질문도 그렇게 제 사업에 대한 구체적인 질문이 아니라 그냥 막연한 질문? 이분이 정말 이 사업에 관심이 있는 게 맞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는데 뭐 어때요? 이분이 하신다는데 한참을 설명을 하고 그분이 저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수익 부분은 걱정하지 마세요. 나중에 잘 되면 뭐 그때 뭐 생각하면 되죠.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아닙니다. 어느 정도 투자를 하시냐에 따라서 수익 분배에 대한 부분이랑 어떤 뭐 원금에 대한 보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당연히 구체적으로 말씀을 나누셔야죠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아유 그냥 됐다고, 뭐 나중에 잘 되면 그때 뭐 이사장이 잘 챙겨주겠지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어, 사업가가 이렇게 러프하게 이야기를 해도 되나? 제가 너무 어린 나이였고 그리고 사업에 대한 경험이 별로 없다 보니까 또 저렇게 약간 터프하게 이야기도 하시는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다 끝내고 좋은 반응을 이끌어냈죠. 그리고 식사를 하는 자리에서 이제 그분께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사실은 대표님에 대해서 구체적인 이야기를 듣지는 못했어요. 혹시 대표님은 어떤 일을 하시나요? 내가 이렇게 물어봤죠. 그랬더니 이분께서 음, 뭐 그냥 큰일 하는 건 아니에요. 별로 중요한 일 아니에요. 이러면서 저한테 어떤 일을 하시는지 이야기를 안 하시는 거예요. 저는 브리핑을 할 때부터 식사 자리에서도 그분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기 위해서 되게 노력을 했는데 그래도 이분이 뭐 하시는지는 좀 궁금하더라고요. 예를 들면 저와 비슷한 업종을 하고 있으면은 제가 업무에 대한 또 코칭도 받을 수가 있고 도움이 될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뭐 제가 도움이 되어 드릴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제가 여쭤봤어요. 한 번 더 여쭤봤더니 그게 뭐 중요한가요? 저는 뭐 그냥 대단한 일 하는 사람은 아니니까 뭐 나중에 정확하게 필요한 자금에 대한 부분만 이야기가 되면 제가 바로 뭐 써드릴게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본인에 대해서 좀 이렇게 겸손하신 건가? 이런 생각도 좀 들고, 또는 돈은 많지만 아주 대단한 일을 하는 건 아닌 건가? 뭐 물려받은 재산이 많은 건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사실 그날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끝이 났어요. 그분께서 술 한잔 하시자고 하셔가지고 한 일주일 정도 후에 이제 또 약속이 잡혀서 그분과 간단하게 그 대포집 같은 곳에서 소주잔을 이렇게 기울일 때가 있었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시다가 이분께서 뭐 정치인 이야기도 하시고 뭐 주위에 어떤 사람 이야기도 하시면서 이제 본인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셨는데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는 또 안 하신 거예요. 그런데 좀 신기하게도 두 번째 만남에서는 이분이 뭘 타고 오셨냐면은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를 타고 오신 거예요. 어, 벤츠 S클래스, 벤츠의 가장 하이 클래스잖아요. 음, 비엠더블유의 칠 시리즈, 비엠더블유의 가장 하이 클래스인데 어림잡아도 뭐 한 이억씩은 하는 그런 차들을 바꿔서 타고 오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조금 이상했어요. 아니, 물론 뭐 아주 부자들은 차를 수집한다고는 하지만 뭐 어떻게 벤츠 S클래스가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로 바뀌어가지고 왔을까에 대해서 뭐 의심을 안 가질 사람도 있을 수 있고 궁금해 안 하실 분도 있겠지만은 저는 그게 굉장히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날은 제가 좀 노골적으로 물어봤어요. 그런데 대표님, 저는 대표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가 정말 궁금한데 좀 가르쳐 주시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그냥 저기 강원도 쪽에서 작은 사업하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강원도? 농장을 하시는 건가? 어떤 농사를 짓기 때문에 저한테 뭐 그냥 사업 설명을 안 하시는 건가? 강원도 쪽에서 어떤 사업을 하시는데요? 이렇게 여쭤봤더니 뭐 대단한 일 아닌데? 계속 말을 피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는 피한다라고 하는 느낌이 좀 강하게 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내가 어, 심기를 좀 건드린다라고 하더라도, 또는 이 투자가 철회가 된다고 하더라도 꼭 이분의 직업을 꼭 알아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대표님, 근데 제가 그래도 투자도 받고 대표님에 대해서도 저희가 알아야지 나중에 무언가 준비를 해 나갈 때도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대표님 어떤 직업 가지시는지 좀 얘기해 주세요. 직설적으로 물어봤죠. 그랬더니 이분께서 강원랜드 아시죠? 강원랜드 앞에서 게임 하시는 분들 오시면은 돈도 좀 빌려드리고 뭐 차도 받아가지고 그 돈으로 좀 바꿔드리고 뭐 이런 일을 하고 있어요. 이러시는 거예요. 저 그때 알았어요. 제가 이전에 그때까지는 제가 강원랜드에 가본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뉴스에서는 몇 번을 봤습니다. 강원랜드 앞에 전당포 같은 것들이 엄청 많다 그러더라고요. 거기에서 이제 게임하고 파산하고 이렇게 폐인이 되신 분들이 마지막으로 와서 차를 맡기고 돈을 꿔가는 곳. 한마디로 말하면 사채업자셨어요. 그래서 그 고급 차량을 바꿔가면서 타시는 거였더라고요. 그래서 갑자기 이 돈을 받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왜냐면 물론 그분이 뭐 전당포가 나쁜 건 아니죠. 사채업이라는 것도 어감이 좀 나빠서 그렇지 그 일을 하시는 분들이 뭔가 전부 범죄자이거나 이런 건 절대 아닙니다. 간혹 감당할 수 없는 금리로 돈을 빌려주고 그 사람들을 괴롭힌다거나 뭔가를 이렇게 얻어내거나 이런 분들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그분이 그렇다는 건 아니었죠. 아니지만은 제가 정확하게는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아, 이 돈은 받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어, 지금 생각해보면은 제가 나중에 저희 삼촌이 초대를 해줘가지고 그 강원들 가봤는데 아, 그런 분들이 진짜 보이시더라고요. 전당포 같은 곳에 차를 많이 맡기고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어, 그런 분들은 아주 고금리 몇십 퍼센트 정도 이런 걸로 계약하시는 분도 뭐 가끔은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처음 사업 시작할 때 만약에 그 돈을 내가 받았더라면 물론 그 돈이 저한테 어떤 수혈이 돼가지고 빨리 성장하는 계기도 될 수가 있겠지만은 지금 생각해도 저는 후회하지는 않아요. 만약에 제 생각엔 그 돈을 받았다 그러면 지속적으로 그분한테 휘둘리거나 또는 회사를 통째로 뺏기는 일이 생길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생각해도 조금 아찔한 기억이긴 한데요. 처음에 사업하시는 분들은 가능하면은 개인 투자보다는 일단 은행권 또는 정부에서 지원하는 투자금은 잘만 정보를 수집을 하게 되면은 받을 수 있는 것들이 요즘은 더 많아졌어요. 특히 코로나 터진 이후에요. 그래서 그런 자금을 제일 먼저 알아보시고 개인 투자 받는 부분들은 가능하면 지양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상 장백티비였습니다.